피청구인에 대한 탄핵소추 사유인 4가지 법률 위반의 점은 모두 인정되지 않습니다. 따라서 이 사건 심판 청구는 이유 없습니다. 이 사건 기록에 의하면 방통위 사무처는 피청구인의 임명 전부터 통상적인 절차에 따라 지원서류 검토, 결격 사유 확인, 국민 의견 수렴을 거쳤습니다. 피청구인과 김태균은 이 사건 회의 개최 전까지 약 7시간 동안 관련 자료를 검토할 수 있었고, 그 결과 결격 사유가 있음이 드러나지 않은 후보자들 중에서 두 표를 모두 득표한 후보자만을 추천하여 임명하였습니다. 또한 이사 모집 공고의 내용과 방통위의 관행을 고려할 때 후보자 면접을 실시하지 않았다거나 회의에 소요된 시간이 1시간 45분 정도였다는 것만으로는 한국방송공사 방문진 이사의 추천 임명 과정에서 대표성과 전문성이 고려되지 않았다고 인정하기 부족합니다. 이 회의에서 한 표만을 득표한 후보자들은 과반수가 되지 않아서 추천되지 않았습니다. 이런 내용을 보면 실질적으로 심의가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. 따라서 피청구인이 이 사건 심의 의결로서 한국방송공사 이사 및 방문진 이사를 추천 임명한 것이 방송법 46조 3항, 방문진법 6조 4항을 위반하였다고 보기 어렵습니다. 결론적으로 피청구인에 대한 탄핵소추 사유인 4가지 법률 위반의 점은 모두 인정되지 않습니다. 따라서 이 사건 심판 청구는 이유 없습니다.